어머니는 고생을 상당히 오래 하신 분이에요. 그죠?
예, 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맨날 체하고 감기 걸리고 맨날, 예, 또 편도선 아프고 또 비염으로 굉장히 오래 고생했고, 예, 예,
오래됐고, 어려서부터 체하고 소화 안 되고 감기 걸리고 설사나고 비염 있고 소화불량, 두통, 뭐 감기기도 있고 피곤하고 병이 많고 늘 불편했던 사람이야.
예, 항상 멀미하고, 예, 예, 항상 힘들어.
멀미도 하고. 멀미라는 건 일단 비위가 약해서 오는 거예요.
예, 어려서부터 그 중학교 때부터 멀미를 심하게 해서요. 중학교 갔는데 한 달을 멀미를 하더라고요.
그랬구나.
예, 차를 타고 다니는데 그때 그래서 그 뒤로는 멀미는 안 하는데 항상 머리가 무겁고 이제 그다음 비염이어가지고 항상 비염이 오니까 이제 숨을 막 못 쉬는 거예요. 항상 이제 숨 막혀가지고 입으로 숨 쉬고 그리고 이제 머리가 항상 무겁고 하니까 공부할 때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그때 너무 힘들어하고 피곤하니까 서울대학병원 뭐 대학병원 다 이렇게 아버지가 데리고 다녔는데 큰 진단 안 나왔는데 이제 갑상선이 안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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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1년 한 1년 있다 보자 이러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그때는 뭐 다 검사하면 큰 이상 없고 그냥 신경성이라 그랬는데 저는 항상 이제 고등학교 가서 맨날 체하는 거예요.
음.
점심만 먹고 나면.
그러니까 늘 소화 안 되고 체하고 이랬잖아.
예. 체해서 예.
의사들이 있잖아요. 한의사들이 체하고 소화 안 되고 몸이 차고 이러면 대부분 소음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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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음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죠.
예. 아니, 저는 이제 하도 아프니까 제가 한 30세쯤 돼서 그 TV보다 이종호 씨를 봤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이제마 후손이라 그래서 거기 한번 갔죠.
음,
갔는데 침을 몇 달을 맞았는데 이제 소양이라 하시고 돼지고기, 그래서 제가 원래 돼지고기 싫어하거든요.
음,
냄새도 싫어하고 그래서 안 먹다가 억지로 먹었는데 침을 맞았는데 막 그렇게 좋은지는 몰랐어요.
음, 음,
그때는. 그래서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한 6개월 이상 침 맞다가 관뒀죠.
음.
그리고 결혼해서 이제 아기 낳고, 예, 예, 예,
자, 일단 얘기 중간중간에 저도 얘기해야 되니까 요런 경우는 침만 가지고 안 돼요. 요런 경우는 그분은 그 한의사가 아니라서 침치료 위주로 하는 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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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침을 맞으면 소통해주고 뭐 막힌 거 뚫어주고 혹은 따뜻하게 차게 요 정도까지는 되는데 근본적으로 침이라는 건 우리가 부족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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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니는 에너지가 에너지 부족하는 걸 보호해주는 작용은 침이 잘 없어.
예, 예,
에너지 밸런스는 맞춰줄 수 있어요. 어떤 게 장기가 과하고 어떤 경락이 과한 건 눌러주고 부족한 것은 올려주고 또 소통시켜주고 이런 건 되는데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떨어진 거 보호하는 작용은 음식과 약이 힘을 빌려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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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음식은 돼지고기 먹으라고 해서 돼지고기 먹은 거밖에 없고 약은 안 주셨어요.
그 약은 그분이 법적으로 못 쓰게 돼 있는 분이야.
침만 예,
아마 이젠 돌아가셨을 거예요.
예, 돌아가셨더라고요. 제가 언제, 예.
제가 알아요, 저거. 제가 그분.
그리고 그 뒤에, 예, 답십리에서.
답십리 얘기하셨지. 저도 어릴 때 그분을 만났어요.
예, 예.
내가 공부하려고.
아, 예, 아, 예, 예,
내가 학생 때. 아, 이분이 체질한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 가서 내가 이렇게 한 번 갔죠. 한 번 가서 배우려고. 그때는 어린 마음에 네, 해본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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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독특한 맥진을 해요, 그분도.
그리고 그 뒤로는 이제 제가 30살 늦게 결혼했는데 이제 아기 낳고 유선염이 심하게 와서 한 달을 이제 병원에 가도 안, 예, 안 낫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30년 전이에요.
병원에 가도 계속 이제 치료받고 주사 맞고 해도 그래서 예, 그때 권도원 씨, 예, 권도원 선생님 만났죠 그때.
자, 그거는 그때 간 한의원 이름 권도원 선생한테 갔다 그랬죠?
근데 태음인, 예, 태음인으로 해가지고 안 낫는 거예요.
그때 태음인으로 했다 그랬어요. 결론이 틀렸어요. 그죠? 자, 그분은 이제 우리 선생님이시기도 하고, 뭐 저랑 이제 노선은 좀 다르지만 초반에 제가 그분한테도 또 가서 배웠다고.
침을 놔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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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어릴 때, 20대 때. 근데 그분은 오진이 제법 많아요. 그 맥진법이.
그래서 예, 예, 효과가 없고 계속 아파서 이제 이명복 씨도 가고 제가 그때 이제 체질이 관심이 생겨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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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도 가고 뭐 그 후에 많이 갔죠, 진짜.
그래서 태음인으로 했는데 효과가 없었죠? 이명복 씨는 한의사는 아닌데 체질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이제 오링 테스트 하는 건데 거기도 결과가 많이 오진이 나와요. 여러 군데 다니시고 고생을 정말 많이 한 분이야.
예, 엄청 많이 갔죠. 예, 예, 예,
근데 자, 재밌는 거는 대구에서 또 모 한의사가 소음인이라고 얘기해서 홍삼도 먹고 한약을 먹고 했는데 안 좋았잖아.
예, 예, 한 2년, 예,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네, 굉장히 안 좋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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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봐봐요. 어머니는 어쨌든 소양인이 분명하잖아. 지금 이제 여기서 한 달 정도 해서 너무너무 좋아졌잖아. 그러니까 좋아지는 거 확인은 약으로 음식으로 하는 게 가장 정확해요.
예, 예,
침으로 가지고도 확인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예, 예,
옛날에 우리가 과거에 한 수십 년 전에는 침을 가지고 체질을 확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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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돼요, 그거. 반드시 음식과 약이야. 약이 더 좋아요. 약은 음식에 대해서 훨씬 더 강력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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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머니 지금 너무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체질은 의심할 거 없어요. 그리고 과거 히스토리가 소음인으로 해서 홍삼이랑 뭐 한약을 먹어서 되게 나쁘다 그랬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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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것도 소음인 식단과 소음인 약을 먹었을 때 가장 나쁜 체질은 무슨 체질?
예, 예, 소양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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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정반대니까. 항상 그래요. 어떤 체질 약을 먹어서 많이 나쁘다 그러면 그 반대 체질을 생각해 봐야 돼. 예, 그게 이제 의사가 테크닉이 있으면 이렇게 문진 중에서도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 있어. 물론 이제 맥진을 가지고 하는 건데 맥진이 사실 너무 어려운 작업이라서 문진 가지고도 판단을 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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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뭐 어머니 올 때 일단 첫날 소양인으로 보고 바로 들어갔는데 이제 매우 매우 효과가 커서 지금 뭐 아주 여기 점수 보면은 피로감 같은 거는 0에 가깝고 두통은 없네요, 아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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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좋아졌어요. 두통은 거의 없는데 가끔가다 이제 아직 피곤하면 조금 아플 때가 있어요.
그리고 감기기 걸리고 뭐 이런 것도 다 해결됐고 비염도 무릎은 이제 안 아프다고 썼네요.
예, 예. 무릎은 괜찮아요. 근데 조금 아직 차갑긴 해요.
차갑다.
만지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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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가운 건 이제 요새 시작하는 거야. 처음에는 차가운 거보다도 어머니 위가 너무 나빠서 위를 내가 움직이게 하는 거 요걸 했다 그랬잖아요.
속이 많이 편해졌어요.
이제 속은 많이 편해지고 차가운 것도 조금 해야 되고 이제 조금 더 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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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근데 어쨌든 그럼요.
저는 제일 심한 게 채기, 오래된 거.
맨날 채야지.
뭐, 적취라고 하더라고요. 못 고친다 그러더라고요.
못 고친다는 거는 소양인이 적치가 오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예, 예,
이 사실 적치를 해결하는 약은 소음인 약재가 많이 들어가요.
예,
옛날 처방들에 우리 과거부터 동의보감이니 뭐 이런 처방들 보면은 적치를 고치는 약은 소음인 약이 많이 들어가는데 소양인도 적치가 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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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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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약으로 안 들어. 그 약으로 안 듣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소양인이 위장병이 오면은 정말 체질적으로 접근하는 의사한테 가서 잘하지 않으면 못 고쳐요. 지금 얼마나 많이 났어요. 이제 거의 다 났는데 뭐.
여기 오기 전에 그래서 그 유명한 또 다이제스트 보고서 그분 이렇게 기치료 한다고 해서 거기도 한 달을 다녔었어요.
기치료? 그건 체질하고 관계없는 데죠.
예, 예, 찬상이 없죠. 그런 데도 가고 또 이제 먼저 몇 년 전에 주석원 원장님 태양인 예, 해서 예, 태양인으로 해봐.
태양인으로 또 했네요. 이것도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침을 맞으면 처음에 약간 좋은 느낌 나기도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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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됐는데 별로 차도가 없더라고요.
근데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다니다 말았죠.
그래서 일단 이 체질은 체질 확인해서 체질 진단하는 게 가장 중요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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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떤 의사가 체질을 초진에 가장 잘 맞추느냐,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예, 예,
초진에 30%밖에 못 맞춘다 그러면 70%는 다 꽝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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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초진에 적어도 95% 이상은 해주는 의사를 만나야 돼.
예,
그래서 어머니는 지금 현재는 이제 완전히 이제 인생이 바뀌고 있어요.
예, 제가 그, 예, 제가 뭐 대체약도 많이 가고 한의원도 가고 뭐 병원도 가고 진짜 또 틀어져 가지고 제가 이제 측만도 있다 그래서 뭐 추나도 하고 한의원도 또 이상한 하여튼 이 병원에서 못 고친 병원에서는 크게 나쁘지 않다고 <laughs> 얘기하고요.
바뀐 거 얘기해 보세요, 어머니. 지금 이제 한 달 치료했잖아. 측만.
한의원에는 다녀도 효과가 없고 하니까 이제 결국 대체약 쪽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엄청 아픈 그런 데도 이제 뭐 1년 정도 치료 받았는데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 고생 많이 하셨어.
그래서 거의 포기하다가 이제 제가 유튜브 보다가 이제 예, 유튜브 보고 예, 그 이제 또 그 책, 그 류주월 원장님 그 책도 보고 예, 예, 그 책도 보고 원장님 책은 없더라고요.
여기는 유튜브 보고 오셨어요? 그거 좋은 책이에요. 그럼 그대로 어느 정도 하다가 왔어요?
예.
그대로?
아니요. 원장님 책은 없어서 제가 예, 예, 없어요.
제 책은 20년 전에 쓴 거.
책이 시중에. 그래서 이제 그 책은 제가 많이 읽진 않고요. 책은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주문만 하고 여기 온 뒤에 받았어요. 예, 근데 이제 거기를 가볼 건데 거기는 대구인가 뭐 지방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원장님 유튜브 보고 보니까 이제 그 비슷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보고 싶더라고요. 그 유튜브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한번 가보자 송선생님 치고 <laughs> 그러고 왔죠.
다 그렇게 와요.
이제 또 예, 왜냐면 처음에는 좀 좋은 것 같은데 몇 달 다니면 효과가 없는 거예요.
다 송선생님 치고 와요. 당연하죠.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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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소양인은 정말로 약을 잘 써야 돼요. 약을. 일반 우리가 알려진 위장병 약으로는 전혀 듣지 않아요. 응? 그래서 고생 많이 해요.
그래서 소양인이라고 한데도 안 나으니까.
소양인으로 한 대도 안 난 건 어디예요?
예, 예, 소양인이라고 한 거는 이제, 어, 이종호 씨는 옛날이고요.
응, 어디예요? 그거? 아까 이종호 씨 얘기인가요? 그건 약을 안 썼잖아.
제가 이렇게 그분 사상 체질 뭐,
응. 소양인으로 해서 약을 쓴 데도 있었어요?
그 대체약, 약은 못 써요. 그분은 식품만. 그래서 예, 그분은 이렇게 특허 받았더라고요.
식품 가지고는 약하지.
무슨 추 같은 걸로 하는데, 근데 예, 근데 체질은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식품이 다 안 맞아요.
추 안 돼. 소양인으로 그것을 진단을 하긴 했고,
예, 예, 그래서 제가 녹즙도 뭐 케일, 신선초, 근데 지금 보면 다 미나리는 물론 넣어서 먹었지만 다 안 맞는 것만 먹은 거죠, 녹즙.
체질 그 식단표도 지금 우리가 드리는 게 가장 정확하고 검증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다르더라고요, 음식이. 그래서 그렇게 먹었는데도 안 낫고 1년을 넘게 먹어도 안 낫고 그래서 그냥 거의 포기하고 <laughs> 있었죠. 그리고 이게요, 제가 오래되니까 그렇게 안 아프고요. 근데 이제 불편한 거예요, 항상. 막 옛날에 막 배가 뒤틀리고 엄청 아팠는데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아팠거든요. 거의 학교에서 점심만 먹고 나면 체해서 택시 타고 집에 가고 이제 그럴 정도로 거의 지금 생각하면 학교가 되게 추웠어요. 옛날 건물, 진명여고 옛날 건물이라.
그리고 참 얘기할 게 하나 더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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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들이 냉하다고 그러면 소양인 생각을 안 해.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의사가 있냐면 소양인은 얼음물 마시라고 얘기하는 의사도 있어요.
예, 예, 얼음을 마시라고 했어요.
큰일 나요, 그렇게 하면.
이종호 씨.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몰라서 공부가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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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양인도 더운 사람이 있고 찬 사람이 있어요. 어머니는 찬 소양인에 속해요. 그래서 얼음물 먹으면 안 돼요. 심지어는 자신에게 맞는 참외가 자기에게 맞는 과일로 분류를 해드렸잖아. 그것도 차게 먹으면 안 좋은 수가 있어.
맞아요. 돼지고기 삼겹살 먹고도 이렇게 설사하고 참외 먹고도 설사하고 예, 그런 적 있어요.
그럼. 그래서 그거는 의사가 공부를 좀 더 하면 알게 돼.
예, 예,
그러니까 다 그렇게 일률적이지가 않아. 소양인은 뜨겁고 뭐 소음인은 차고 이러지 않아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공부 많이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점이야.
예, 예, 예,
그래서 약 쓰는 것도 맞춰서 해야 되고.
예,
어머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지금 한 달 했는데 너무 좋아졌고 많이 좋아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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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이제 기운이 좀 나고요.
기운도 나고.
예, 그리고 이제 물론 안 아팠던 데가 좀 이렇게 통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한 번씩 이렇게 좀 통증이 나면서 좀 사라지면 예, 몸이 좀 나아지고 더 그렇더라고요.
그게 사라지고 극복돼요. 그거 좋은 거야. 그럼요. 그거는 일종의 명현 반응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처음엔 설사를 막 하더라고요. 그 이제 또 발효식품 이런 건 전혀 안 먹거든요, 저는.
그 장이 바뀌는 과정이야.
예, 발효식품 전혀 안 먹고 그게 좋은지 몰랐어요. 그래서 거의 이제 저는 과일만 먹고 너무 소화가 안 되니까 과일도 나중에 소화가 안 돼서 과일에다 소금 쳐 먹고 제가 밥 따로 물 따로도 해보고 뭐 별거 다 해봤어요, 저.
그 과일요법도 잘못해.
예, 예.
그건 탄수화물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 소금물 먹는 요법 별의별 거 다 해봤거든요, 진짜. 그 진짜 뭐 탈수하고 병원에 실려간 적도 있어요. 밥 따로 물 따로 하다. 왜냐면 하도 이 경련이 오니까 밥 따로 물 따로 하니까 이게 위경련이 안 오더라고요. 체하지 않고 그냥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철저하게 했는데 나중에는 이게 탈수 와가지고 병원에 실려간 적도 있고 그래서 예, 그랬어요.
그것도 안 돼요. 이거는 이제 밥 따로 물 따로 먹으면 위에 용적이 작으니까 조금씩 넣어주니까 위는 편하지만 근본적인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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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막 탈수 오고 몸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laughs> 그런데.